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아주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님이 삼관왕에 등극했네요. 가수 임영웅님은 에이에스이에이 이천이십육 아시아스타 엔터테이너 어워즈 구월 월간 투표에서 이달의 솔로, 이달의 트로트, 이달의 엠브이피 부문을 모두 차지하며 삼 개월 연속 삼관왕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이번 성과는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서 장기적인 독주체제를 공고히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데요. 임영웅님은 솔로 부문에서 삼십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고 트로트 부문에서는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얻어 이 위를 여유있게 제쳤습니다. 한편 엠브이피 부문에서는 사십육 점 구 퍼센트로 압도적인 포스로 정상에 올랐는데요. 특히 엠브이피 부문은 총 이백십 명의 아티스트가 참여해서 상위 백오십 팀만 시월 투표로 진출하는 구조여서 이번 결과는 팬덤의 응집력을 다시 한번 보여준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은 음악과 공연, 방송에서 연이어 성과를 내고 있는데 에이에스이에이 월간 투표는 월간 성과가 본선 점수에 직접 반영되는 구조로 이에 따라서 임영웅님의 삼 개월 연속 전부분 석권은 단순한 월간 타이틀을 넘어 최종 구도에서의 주도권을 선점하는 중요한 동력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전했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삼 연속 삼관왕 관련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임영웅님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대전 티켓팅 반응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콘서트 관련 팬들과 언론의 반응이 아주 뜨거운데요. 기사 제목만 봐도 얼마나 임영웅님의 이번 티켓 파워를 극찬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먼저 스포츠 동아에서는 임영웅 대전도 광클전쟁 전지역 올매진 신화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하면서 가수 임영웅이 대전도 빛의 속도로 전석 매진을 시켰다며 대전 역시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오픈과 동시에 빠른 속도로 전회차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임영웅님의 독보적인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조이뉴스에서도 임영웅 대전 공연도 전석 매진, 전지역 올매진 신화를 썼다면서 임영웅님은 콘서트 티켓을 오픈만 하면 양보 없는 피케팅을 예고하는 것은 물론 초고속 매진을 기록하며 넘사벽 올매진 신화를 이어왔는데 포문을 연 인천 콘서트를 비롯해 대구와 서울, 광주, 그리고 대전까지 전 지역 올매진을 기록한 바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싱글리스트에서는 임영웅 대전 아이엠 히어로 콘서트도 비싹 매진을 시켰다며 독보적인 티켓 파워를 언급했는데요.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임영웅님은 한층 더 깊어진 감성 전달과 함께 다양한 모습과 무대로 전 세대를 사로잡을 예정이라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특히나 정규 이 집 아이엠 히어로 투를 발표하고 모든 노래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임영웅님이 이번 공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대중의 궁금증과 기대치도 높아지고 있다며 순간을 영원처럼 찬란히 빛날 하늘빛 축제를 임영웅님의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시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시작된다고 전해주었네요. 한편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도 팬들 반응이 아주 뜨거웠는데요. 이번 티켓팅은 정말 피케팅이었다면서 역대급으로 어려웠던 콘서트 티켓팅이라는 반응들이 전해졌습니다. 실제로 삼천 번대로 들어가서 조금 여유로울까 싶었는데 토요일 러브석 전부가 눈받친 것을 보고 식겁했다며 어찌어찌 하나를 잡고 놀라서 콘서트장 좌석수를 검색해봤더니 팔천 석이 조금 넘더라며 정말 티켓팅을 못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다는 반응과 구천 번대로 들어갔는데 결제 직전에 튕겨서 너무나 억울했다면서 심지어 러브석이었는데 정말 인터파크에 항의하고 싶다는 반응도 전해졌네요. 특히 이선자만 몇 번을 보게 되었다며 그동안의 콘서트 티켓팅 성공은 내 실력이 아니라 운빨인 것 같다며 나의 한계를 알게 되었다는 반응도 전했고, 또한 여덟 시 정각에 눌렀는데도 사만 번대가 나왔다며 황당해 하시는 분, 특히 오만이면 망한 것이냐며 기다릴 필요가 없겠냐는 질문에는 오늘은 힘들 것 같다며 위로와 격려의 댓글도 올라왔습니다. 특히나 만 번대가 가슴이 제일 떨리는 것 같다면서 아슬아슬하게 티켓팅하게 될 것 같다는 반응도 전해졌네요. 특히 러브석 메인 자리는 번호가 몇 번을 받아야 되는지도 궁금해했는데 광주 콘서트일 경우에는 삼천 번대에도 다 눈밭이었다며 천 번대 안쪽은 돼야 될 것 같다면서 오천 번대도 아픈 눈밭이었고 오 분 만에 매진되는 것 같다는 반응을 전했는데요. 특히나 이번 티켓팅은 유난히 빠르게 빠지는 느낌이었다면서 육천 번대 러브석은 눈밭이었다는 반응도 전해졌습니다. 정말 이 어려운 피케팅을 뚫고 티켓팅에 성공하신 우리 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아쉽게 이번에 티켓팅에 성공하지 못한 팬분들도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웅 소식입니다. 아주 재미있는 기사가 전해졌는데요. 바로 임영웅에 대한 소식이었죠. 티비 리포트에서는 임영웅, 임영웅 노래로 가수 도전, 큰 입 내 인생 동반자, 화성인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했는데요. 이십구일에 방송된 티비엔 스토리 예능 프로그램 화성인이지만 괜찮아 오 회에서는 빅마우스, 입영웅, 한입남, 황태정 씨가 등장을 했는데 이분은 남들보다 큰 입을 가진 분으로 실용음악과 보컬 전공으로서 가수를 꿈꾸고 있는 분이라고 하는데요. 녹음실에 도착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이미 자신의 이름으로 발매한 앨범이 있다면서 이번에는 임영웅 프로젝트의 한입으로 두말안해라는 신곡을 녹음하러 왔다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특히 아주 인상적인 입영웅이라는 활동명답게 임영웅님의 노래로 입을 풀었지만 큰 입과는 달리 노래할 때는 입을 크게 벌리지 않아서 아쉬움을 안겼다면서 이에 녹음실 프로듀서들은 입 열기에 최적화된 노래로 김광석님의 사랑했지만을 추천을 했고, 이후 엄청난 입 크기를 자랑하며 노래를 완벽 소화했다면서 처음에는 입 큰 것이 장점이 아니었는데 엄청난 단점이었다면서 가수라는 직업이 대중들에게 보여주는 직업인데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생각에 입을 조금 더 작게 벌렸다면서 고민을 털어놓자 입을 벌리는 것이 훨씬 좋다, 소리도 좋고 자신감도 있어 보인다고 격려하는 내용도 전해주었습니다. 정말 임영웅님이 얼마나 유명한지 임영웅님의 이름을 본딴 입영웅으로 활동하는 가수분의 모습이 아주 재미있었네요. 다음 뉴스는 차트 소식입니다. 탑스타뉴스 장지우 기자님은 임영웅 케이엠 차트 시즌 베스트 Autumn 아티스트 음원 오에스티 세 부문 후보 투표 십사 일까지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임영웅님이 아티스트와 음원, 오에스티 세 개 부문에 후보로 이름을 올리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임영웅님은 올 삼 분기 칠월부터 구월까지 가장 사랑받는 음원과 아티스트에게 주어지는 글로벌 케이팝 차트 케이엠 차트 이천이십오 시즌 베스트 Autumn의 주요 부분 후보에 올랐는데, 임영웅님은 개인과 그룹 등 케이팝의 흐름을 이끈 쟁쟁한 글로벌 아티스트들과 함께 무려 아티스트와 음원, 오에스티까지 세 개 부문 후보에 이름을 올리면서 국민 가수로서의 저력을 입증했다고 보도해 주었네요. 그러면서 각 부문별로 임영웅님의 활약이 독보적이라고 전했는데, 음원 부분에서는 따뜻한 서정과 진심이 녹아든 곡 온기가 후보에 올랐고, 이 곡은 발표와 동시에 리스너들에게 포근한 손길처럼 다가가서 가을의 서늘함을 덜어주는 존재로 자리매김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또한 아티스트 부분에서도 고척돔을 비롯한 대규모 공연장에서 수만 명의 관객과 호흡을 하며 노래 이상의 진심을 무대에 새겨놓은 아티스트의 행보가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오에스티 부분에서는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동명 오에스티가 서정적인 멜로디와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작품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며 후보에 올랐다면서 이천이십오 시즌 베스트 Autumn의 최종 결과는 투표와 데이터, 전문가 평가와 합산되어서 결정되는데 마이원픽과 아이돌 챔프를 통해서 진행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공연장 소식입니다. 스포츠월드에서는 공연장 잡기 힘들어 케이팝은 반짝, 공연장은 바싹, 대형 무대 없는 케이팝 종주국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했는데요. 주된 내용은 케이팝 산업이 전례 없이 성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내 대형 공연장 인프라가 턱없이 부족해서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케이팝은 날개를 달았지만 공연장은 가뭄이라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국내 공연시장은 티켓 판매액 칠천사백십사억 원을 기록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이 중 대중음악 공연의 비중은 판매 기준으로 삼십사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케이팝의 성장은 폭발적이지만 이러한 성장세를 뒷받침해야 할 국내 공연 인프라는 공연장 기근이라는 치명적인 약점을 안고 있다면서 국내에서는 대규모 공연을 실현한 공연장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는 아이러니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공연장 잡기가 힘든 현실은 코리아 패싱으로 이어진다면서 국내에서 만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실내 공연장은 케이스포덤이 거의 유일한데 기존의 대형 시설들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사용이 어렵다면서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은 현재 리모델링 수리 중이며 내년 말에야 완공될 예정이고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올해부터 잔디석 판매를 제외하는 조건으로만 대관을 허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고척 스카이돔 역시 만 오천 명 이상 수용이 가능하지만 프로야구 경기가 우선되어서 일정 조율이 매우 어렵다며 이처럼 대안이 없다 보니 대관 경쟁은 날로 치열해지고 아티스트들은 고육지책으로 같은 공연장을 여러 차례 개최하고 있다면서 임영웅님이 다가오는 십일월 공연을 여는 것도 이와 같은 공연장 부족 현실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형 공연장이 부재한 탓에 테일러 스위프트 같은 해외 팝스타들이 월드투어 일정에서 한국을 제외하는 코리아 패싱 현장까지 벌어지며 국가적인 손실로 이어지고 있다면서 가요계 제작자들은 삼만석 규모의 대형 실내 공연장 건설이나 대형 체육시설 공연 개최를 보장하는 공연 쿼터제까지 주장하고 나섰다고 전했는데요. 정부 역시 오만석 규모의 복합 아레나형 공연장 조성 계획을 내세우고는 있지만 토지값을 제외하고 건립에 육천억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추정되어서 현실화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해 보인다며 현재 창동에 건설 중인 서울 아레나도 완공까지는 수년이 더 남은 상황으로 케이팝 위상에 걸맞는 대형 공연 인프라가 하루빨리 확충되어서 임영웅을 비롯한 여러 아티스트들이 팬들과 더 넓고 편안한 공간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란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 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